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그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할렐루야. 영으로, 그게 영의 기도입니다. 내 영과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말하게 하심에 따라 내 혀가 말리거나 진동을 하나 움직여서 성령께서 대신 나를 통해서 기도를 올린다. 그 성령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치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 다음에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 로마서 팔 장. 이거는 굉장히 우리가 방언의 유익을 알고 방언이 무엇인지를 알고 기도하는 것하고 그렇지 않은 것은 천차만별이겠죠. 팔 장 이십육 절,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진짜 연약한 존재죠. 그죠? 조석, 그 조석변이라고, 조석변이 아침 저녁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그게 어쩔 수 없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나약함을 알기 때문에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 이제 알겠죠? 이제 그 답이 나왔죠? 내가, 내가 잘나서 내가 막 유창한 방언하는 줄 알았는데 철저하게 성령이 우리 연약함을 도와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해 주신단 말이에요. 뭘 움직여서? 내 혀를 움직여서. 할렐루야. 이 언어는 speaking이잖아요. 그죠? 언어는. 근데 이거는 tongues란 말이에요. Tongues. 그러니까 혓바닥, 혀, 혀의 언어란 말이에요. 그래서 방언이라, 방언. 예. 그래서 마음을 감찰하시니까 성령의 생각을 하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누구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기도해 주심이라. 할렐루야. 믿는 사람 하나님께 영광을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걸 요약합니다. 오늘 진짜 핵심이에요, 이게. 그 다음에 이제 감사제사였다고 이제 고린도에서는 사도행전은 뭐라고 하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제사라고 했어요. 딱 기록했다. 이제 이걸 제시를 하세요. 자, 사도행전 십 장 사십육 절. 십 장 사십육 절. 이게 이제 고넬료 집에 갔다가 이방인들에게 이제 세례를 주고 하는 그 장면에서 얘기가 나오는데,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을 높임을 드리리라. 할렐루야. 이게 뭐 무슨 제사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제사라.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께 감사 제사와 영광 돌리는 제사를 드리고 있음을 믿으며 하나님께 영광을 받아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뜨겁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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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손 들고 아멘. 지난 화요일날 두 손 들니까 어떻게 했다고요? 혈액순환이 막 확 돌아요. 엠알아이로 찍었는데 이야, 대단하더라고요. 여기 이, 도, 이 정, 정맥이라고 하나, 여기 속으로 이렇게 혈관이 폐로 통해서 심장으로 이렇게 되는데 그 혈관이 막 확 돌아요. 가만히 있을 때는 그냥 살살살살 돌아요. 한 두 손 드는 순간 이렇게 뭐 확 돌아요. 그러니까 두 손을 들어야 안 돼요. 여러분 기지개 켤 때 애들